두 번의 살인을 저지르고 생을 마감하려는 탕이. 차마 죽지 못하고 그때 누가 찾아온다.
페이크다 이 개. 너 아까 왜 그래? 뭔 일 있어?
친구가 빌려준 돈을 받으러 온 줄 알고 돈을 던지고
그 씨발놈이 점사 때문에.
한 대 얻어맞는 탕이.
병신. 병신 너지. 고등학교 때 갤럭시 탭 기억나냐? 그거 훔친 거 난데 병신. 그것도 모르나 봐.
웃긴 거 얘기해줄까? 나 그거 알고 있었어. 너나 나나 씹찐다니까. 내 인생 좆될 것 같아서 어? 일부러 모른 척했다고. 그때 그 뒤로 너 나한테 잘해주더라. 존나 헷갈렸거든. 이 새끼가 착한 새끼인지 나쁜 새끼인지 내가 모를 줄 알았냐 개새끼야? 넌 평생 이렇게 쓰레기처럼 살아야 돼. 양아치 같은 새끼야. 그거 너 쓰레기.